안녕하세요. 오늘은 들깨 모종 심으러 나왔습니다. 날이 너무 더워서 지금 해 질녘에 나왔는데요. 미리 물을 흠뻑 줘가지고 이게 잘 뽑히게 뿌리가 상하지 않고 물을 흠뻑 흡수하게 이렇게 해놨다가 이걸 뽑아서 저희가 들깨 밭으로 정식을 할 거고요. 한번 이렇게 뽑아 보겠습니다. 지금 이게 한 10cm 조금 넘는 것 같은데요. 이게 지금 3주 좀 더 자랐습니다. 예, 모종판에 심지 않고 요렇게 그냥 심었는데 요렇게 작은 애들, 이런 애들을 함께 심지 않을 거고요. 크기가 비슷한 그런 요 들깨 얘네들 한 서너 개씩 이렇게 모아서 심어줄 생각이고요. 가능하면 위쪽에 키가 같도록 요 위에 그렇게 해서 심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서 심어 보겠습니다. 조금만 더 캐고요. 물 엄청 많이 줬는데. 예, 들깨 밭에 들깨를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장마 기간인데 땅이 메말랐어요. 비 예보도 없고요. 비가 한번 확 내린 다음에 가버려 가지고 속에 있는 흙에는 수분이 조금 있지만 바깥 흙은 말랐고요. 낮에는 굉장히 덥고 이런 상태에서 들깨를 물 주지 않고 심어 놓게 되면 죽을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. 그래서 들깨를 심고 스프링클러 같은 게 있으면 물을 주거나 또 비 오는 날 심거나 비 오기 전날 심거나 이렇게 물과 관련된 얘기가 많아요. 그런데 비 예보도 없고 스프링클러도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물을 주고 심습니다. 지금 요 모종을 제가 파왔잖아요. 들깨는 웬만하면 잘 살긴 해요. 어느 정도 수분 공급만 되면. 자, 요 들깨를 되도록이면 그냥 뿌리를 손상시키지 말고 두세 개 정도, 좀 여유 있게 지금 4개를 가져왔는데 요렇게 가능하면 위에 잎을 맞춰주면 좋지만 뿌리를 건드리지 않기 위해서 그냥 심었고요. 저희 먹을 것만 하는 거니까 많이 심진 않습니다. 가뭄에 대비해서 물을 좀 흠뻑 주고 이렇게 심으면 들깨가 죽지 않고 잘 살더라고요. 자, 요 모종을 정식하는 시기는 언제냐면 6월 하순에서 7월 초. 이 7월 초에 많이 심으세요. 6월 말에서 7월 초에. 작년에도 그 정도 심으니까 딱 적당했고요. 심는 간격은 저희는 조금 넓게 심어요. 6, 70cm 정도. 그래서 50에서 60, 집집마다 조금씩 다른데 좀 넓게 심어서 곁가지를 기르는 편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들깨 심는 깊이는 얕게 심지 말고 깊게 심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깊게 심고 얘가 참깨처럼 물에 그렇게 예민하지 않아요. 물이 많다 그래서 죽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 넉넉하게 깊이 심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뭄이 심할 때는 예, 물을 주면서 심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모종의 개수는 한 3개 정도, 저희는 이제 조금 여유 있게 심었다가 상태를 봐가지고 한 3개 정도 남겨서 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방마다 다른데 2개씩 심다가 이제 저희 동네 어르신들이 3개를 심고 간격을 넓게 심는 게 더 낫다. 그래서 작년부터 들깨 모종 개수를 조금 늘려서 심고 있습니다. 예, 텃밭에 들깨 모종을 내셨으면 한번 시기에 맞춰서 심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